때 말랐어.
지금도 말랐는데.
막내 이모 고등학교 때 오빠가
아이고 정나, 너 나려고 그러는데 아버지가 집을 나갔어.
그러든가 우리 부모 내가 이어준다
한마디 하세요.
뭘 한마디 해.
감사합니다.
건강해라. 건강해.
저희가 해야 되는 말 아니에요. 건강하세요.
건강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엄마 한마디.
나 너무 행복해.
그럼 됐지 뭐.
행복. 아니.
그럼 됐어. 엄마 그럼 됐어.
딸들을 저렇게 예쁘게 낳았는데 행복하지 않을 수 있으면
아니, 야, 행복하다는 놈을 이제 찾았어.
행복하지 않으면 바보지.
이모도 한마디.
응?
이모도 한마디.
막내 이모? 막내 이모도 무지무지 행복한데 이번에 우리딸이 약간 실수를 했는데 실수했는데 그건 뭐
실수는 아니고.
실수는 아니고.
큰이모 한 말씀.
데스티니 데스티니.
큰이모. 아, 또 어른이 먼저 했어요.
아.
왜요?
마마.
다 빠져주는 거야?
예쁘게 찍어주세요.
네네.
저 때까지도 예뻐야 되는 거야. 우리는. 여자는.
그치, 여자는 예뻐야지.
살 빼고.
야, 큰 이모 봐라. 오늘도 얼마나 이쁘게 하려고 저 비싼 이거.
이모, 이모.
아, 뭐야? 살쾡이야 뭐야?
찍어.
아, 이거 동영상이야.
야, 막내 이모 모쪼록 오래된
한마디.
살쾡이야,
살쾡이 나왔어. 구석에 있어봤자 한 번도 빼고 나올 사람 없는 거야.
와, 멋있어 멋있어.
아니, 정신들 똑바로 챙겨. 없어지면 내가 가져간 줄 알아.
언니 이거 옛날에 우리 자매들 했을 때 한 거야.
없어지면 내가 가져간 줄 알아. 이모가 아까 이모가 나보고 가난해 보인다. 살 그만 빼라고.
큰이모 한 말씀.
기다려봐.
큰님 한마디는 이거 딸이 해준 거야.
아, 큰이모 한 말씀.
아이, 금도금이야, 금도금. 아, 금도금.
아, 딸이 아주 그 사위가.
새해는 복 많이 받고 또 모든 일에 다 마음 먹은 대로 잘 되고 또 이뻐지고 그저 건강하게 바란다.
야, 우리 이거 자매들
아니, 저희 또
네.
사위가 언니 그 반지.
저희 또 신데렐라 한 분 계시네. 이 신데렐라 한 분 계시네. 일하고 계시네, 신데렐라.
이모 한마디.
내년에는 50에서
한마디.
많이 받아.
네. 이리 나오세요.
예뻐지고.
네. 이모도 사랑해.
과연
오빠가 여자를 만나야 내가 남자를 만나지.
그 여자가 누굴까?
정답입니다.
오빠도 한마디 할 거야? 50인데? 안 해?
야, 하지 마, 우울해.
근데 짧게.
야, 우울해, 우울해.
그래, 너무 길어, 뭔가.
알았어, 이제 막내들은 편지.
들고 와, 잠깐만.
아, 짧게.
지혜야, 50은 우울해.
알았어.
그 짧게 해. 왜냐면.
정은이는 내년에 꼭 애기나.
아.
내년을 목표로 생각하고 있어요.
자.